반갑습니다. 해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띠별로 나랑 가장 맞는 색깔 그리고 아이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상담을 또 하고 또 상담을 드리고 나면 가장 많이 물으시는 질문 중 하나가 이제 선생님 가장 저와 맞는 아이템이 뭔가요? 혹은 가장 저랑 맞는 색깔은 뭔가요? 어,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물론 나랑 가장 맞는 색깔들이 있습니다. 또 그 해에 나랑 가장 또 조합이 굉장히 맞기도 하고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그런 색깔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 중, 어, 가장 유념하셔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나랑 맞지 않는데 차고 다니는 그런 팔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돌을 막 차고 다니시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나무 염주를 차고 다니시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또 돌을 차고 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다시 나무 염주를 드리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 맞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고 돌이 맞지 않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한 번은 이제 띠별로 정리를 해서 또 드리면 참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또 띠별로 또 이거는, 어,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정도까지는 아마, 어, 어느 정도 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봤으므로 유념해 주셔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쥐띠분들은 파란색의 소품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청량한 그런 파란색의 어떤 액세, 액세서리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어, 혹은 이제 스티커라든지 이런 것들 붙이시는 거 좋아하시면 파란색이라든지 민트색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특히 소띠분들은, 어, 황금색의 액세서리를 집안 곳곳에 배치시켜 두시면, 어, 혹시나 시험을 추는, 시험을 치게 되는 아이가 있거나 혹은 뭐 승진을 앞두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이 계시면 집안에서 좋은 기운들이 굉장히 상생하기 때문에 훨씬 더 집안에 좋은 온기들을 많이 가져다 줄 것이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호랑이띠 분들은 붉은색, 이런 붉은색이 굉장히 강렬하죠. 이런 붉은색, 다홍색, 이런 지갑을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짧은 지갑보다는 장지갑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붉은색의 지갑을 가지시는 게 좋고, 호랑이띠 분들은 각진 이런 세모보다는, 어, 원형색, 야, 원형의 동그라미 이런 액세서리, 이제 우리 동그라미의 이런 목걸이 같은 그런 액세서리를 차고 다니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특히 이런 귀걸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 동그라미를 추천드립니다. 토끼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 정말 나는 염주를 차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돌보다는 어, 되도록이면 나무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또 실내에서 혹은 어, 사무실에서 나만의 이런 여러 가지를 꾸미고 싶다 이러시면 초록색의 어떤 식물을 키우시는 것도 굉장히 나의 건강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준다. 이것도 하나의 아이템입니다. 도움을 아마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용띠분들은 황금색의 장신구를 굉장히 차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금색의 이런 여러 가지 장신구들을 어, 이런 우리 휴대폰 뒷면에 보면 스티커 붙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런 거에 옴자에 스티커를 붙여 놓아도 이제 전체적인 건강의 흐름을 원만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또 뱀띠 분들은 붉은색, 따뜻한 붉은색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전체적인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 양초나 촛불 같은 거는 집안의 곳곳에 배치시켜 두면 어, 인간관계 부분을 굉장히 활발하게 도와줄 수 있게끔, 또 귀인의 인연을 불러들일 수 있게끔 도움을 많이 줄 것입니다. 또 말띠분들은 유리 제품을 좀 들고 다니시는 것이 좋고요. 또 이제 태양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액자를 어, 침대 머리 곁이라든지 어, 태양의 액자를 이제 거실이나 이런 곳에 두면 굉장히 전체적인 명예, 이런 승진 부분에서 좋은 영향을 많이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양띠분들은 흰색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휴대폰이라든지 어, 들고 다니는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하얀색으로 배치시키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띠 분들은 금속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어, 금속의 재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소품들을 가지시는 게 훨씬 더 좋고, 나무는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닭띠분들은 어, 은 있죠. 황금보다는 실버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목걸이를 하실 때에도 이런 반지를 하나 끼실 때에도 실버를 가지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항상 이제 거울 가지시고 지니고 다니시는 게 어, 본인을 반조해서 이제 거울을 보시면 어떤 결정이나 선택을 하실 때 훨씬 더 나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이끌어 주겠다, 이런 도움이 많이 되어지는 이런 운으로 연결이 되겠다, 이런 좋은, 어, 길이 열려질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개띠분들은 노란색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색깔입니다. 어, 노란색은 개띠분들이 조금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화려한 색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어, 티셔츠를 입거나 혹은 그럴 때 노란색을, 어, 되도록이면 오래 좀 입으시면 굉장히 인연관계가 활발해지고 또 좋은 관계들과 또 좋은 귀인들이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어, 가방 색깔도 노란색 이렇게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돼지띠 분들은 푸른색과 민트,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옷을 입으실 때도 굉장히 청량한 느낌이 드는 그런 푸른색 계열의 옷이 좋고, 또 신발이라든지 혹은 이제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모든 소품들도 푸른색 계열이 굉장히 좋은 기운들을 끌어당겨서 나의 몸의 기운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푸른색 계통이 좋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까지는, 어, 띠별로 이렇게 아이템과 색깔들을 조금씩 융합해서 조화롭게 쓰시면 나의 기운들을 조금 더 좋게 밝혀내는 길이 아마 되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